여러분, 혹시 다이어트를 하면서 오히려 건강이 망가졌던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식습관을 알아보고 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하게 살 빼는 비법도 함께 공유할 거니까요. 놓치지 마세요. 첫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, 바로 극단적인 저칼로리 다이어트입니다. 하루에 500칼로리도 안 먹으면서 살을 빼겠다고 결심한 적 있나요? 처음에는 체중이 빠질지 몰라도 결국엔 몸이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피로감, 근육 손실, 그리고 심지어 면역력 저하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. 몸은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대사를 늦추고 오히려 살이 안 빠지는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정답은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. 하루에 필요한 기본적인 칼로리는 유지하면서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 실수는 바로 지나친 탄수화물 제한입니다. 탄수화물은 적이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하지만 탄수화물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. 탄수화물은 뇌와 신경계의 주요 에너지원이에요. 완전히 끊어버리면 집중력 저하, 피로, 그리고 심각한 경우 탈모까지 올 수 있어요. 탄수화물을 끊는 대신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세요. 현미, 귀리, 고구마 같은 음식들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포만감도 오래가죠. 세 번째 실수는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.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말에 푹 빠져 매 끼니마다 고기와 단백질 보충제만 먹는 분들 계시죠? 하지만 너무 많은 단백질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소화가 잘 안 되어 변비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무엇이든 과하면 안 좋은 법이죠. 단백질은 하루에 체중 1kg당 11.5g 정도가 적당해요. 단백질과 함께 채소나 과일 같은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해 소화도 돕고 영양 균형을 맞춰야 해요. 네 번째 실수는 식사를 거르는 다이어트입니다. 아침은 안 먹어도 된다, 점심은 간단히 때우자라고 생각하시나요? 식사를 거르면 오히려 대사율이 떨어지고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식사를 거르면 몸은 기근 상태라고 인식해서 에너지를 더 많이 저장하려고 해요. 결국 살이 더 찔 수 있는 거죠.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해요. 아침, 점심, 저녁은 꼭 챙겨 먹되 간단하고 건강한 식단으로 구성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집니다. 여러분, 오늘 소개한 잘못된 식습관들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바꿔보세요. 건강한 몸과 마음은 올바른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응원합니다.